구독자님들 이벤트도 굳이 한 게 없으니까 구독자님들 오면은 또 어차피 많이 챙겨드리는데 이것만 그냥 덜렁 키로수 재가지고 판매하고 돈 받으면 손해볼 게 없겠더라고. 자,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 무엇 할 거냐. 참치인데 구독자 여러분들이 아시는 그 혼마구로 참다랑어. 해동 방법이 크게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염수 해동하고 냉장고에다 온도 맞춰갖고 저온 숙성으로 살살 녹이는 방법이 있는데, 두 번째 해동 같은 경우는 생참치 느낌이 이제 완전히 나게 하는 거고, 얘는 이제 일반적으로 보통 거의 이 해동법을 써요. 그래서 이제 이걸로 오늘 할 건데, 이걸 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걸 하는 이유가 뭐냐면, 요즘에 참치값 얼마죠? 엄청나게 떨어졌죠.
예, 굉장히.
굉장히 싸죠. 옛날에 제가 근무할 때 요 이제 일 번, 이 번, 삼 번 도로 같은 경우 도로를 쓰면 한 십이만 원에서 십삼만 원 왔다 갔다 했거든요. 한참을 안 썼어요, 제가 이거를. 근데 지금 가격을 보니까 오만 원에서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해요. 참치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원가에 이렇게 드리고 싶었어요. 사실 내가 받는 가격에 이게 드리고 싶었는데, 이제 세금 문제도 있고, 그리고 뭐 또 카드를 긁으면은 이제 수수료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좀 문제가 있어서 사실 좀 남겨 먹, 먹으려고 하는 겁니다. <laughs> 자, 그래서 육만 오천 원에 오시면은 이렇게 저희가 진공을 잡아 놓을 거예요. 키로수를 달아서 곱하기 육천오백 원, 배꼽부터 뒷단까지 보통 한 일 킬로그램에서 왔다 갔다 해요. 이제 중량을 재서 해동지 두 장, 생와사비, 간장 이렇게 해가지고 해동지 세 장 드릴까? 세 장, 세 장 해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드릴 거니까 집에서 이제 썰어서 드셔야 되잖아요. 그 방법을 이제 간단하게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그래요. 저희가 단톡방을 하나 이제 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하나 만들어 놓을게요. 이게 이제 좀 활성화가 돼가지고 많이 남겨 먹었다 이러면 컨텐츠에 좀 그거를 다시 쏟아 부으려 그래. 이제 뭐 문을 조금 일찍 닫아서 아니면 늦게 출근을 해가지고 뭐 컨텐츠의 질을 좀 높인다든지. 지금 컨텐츠 찍기가 굉장히 많이 힘들어졌지.
네.
사실 뭐 이 친구들도 와서 알겠지만 이걸 어떻게 찍었냐는 식으로 얘기를 했잖아, 그지? 우리 가게 작업량이 어느 정도죠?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거의 상상을 초월하죠. 예. 진짜 이걸 어떻게 찍나 싶죠? 하루를 저랑 같이 있어 보니까. 네 가지로 이제 커팅을 해놨는데, 여기가 이제 거의 적신이 되는 그 부위, 적신 세도로, 그리고 이제 여기에 이제 주도로, 오토로, 배꼽 오토로 이렇게 되는 건데, 일단 첫 번째로는 자, 이렇게 녹일 때 생각보다 이렇게 깊은 바트를 준비해 주세요. 낮은 데다가 하시면은 일단 첫 번째로 온도 변화가 빨리 오고, 두 번째로는 얘가 위에가 막 이렇게 다 안 잠겨 버릴 수가 있어요. 그럼 해동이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안 되거든요. 이제 사람 체온 정도, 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 맞춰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양이 많을수록 온도를 좀 높여주는 게 좋아요. 얘가 들어가면 온도가 더 낮아지기 때문에. 소금은 생각보다 많이 넣습니다. 제가 배울 때는 그렇게 배웠어요. 바닷물 염도를 맞춰줘야 칼라가 똑같이 살아난다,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사실 이 참치의 색깔도 미오글로빈 수치의 영향을 받는 거라서 그거는 사실 상관이 없어요. 안 넣고 해봤는데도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이제 넣는 거라고 배웠기 때문에 그냥 넣는 겁니다. 이거는 또 과학적인 또 이런 데이터가 있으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또 한 수 배우는 걸로 이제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얘가 이제 골절기라 그래가지고 이게 엥 아시죠? 거기다 이제 하다 보면은 이 이런 찌꺼기 같은 게 옆에 묻어 나와요. 녹으면서 비려지기 때문에 찬물로 얘를 깨끗이 닦아서 넣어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넣고, 넣은 다음에 얘를 문질러 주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이 해동이 잘 돼요. 그리고 얘가 이제 조심해야 될 게 이렇게 이렇게 붙을 수가 있어요. 붙어서 이제 붙은 거 떼려다가 막 깨지거나 그럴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 이렇게 한번 문질러 준 상태에서 한 일 분 정도만 이렇게 담가놔 주셨다가, 자, 그동안에 이제 해동지를 여기다가 이제 뺄 때 꼭 얘를 세워서 이렇게 빼주세요. 요 면이 해동지에 닿으면은 붙어요. 붙어갖고 떼기가 굉장히 어려우니까 요 상태로 요 껍질 있는 쪽으로 두시고, 이게 되게 사실 되게 간편한 그거죠. 네. 얘가 이제 냉동이고 좀 미끌거리죠. 예. 그래갖고 집에서 하실 때는 목장갑을 꼭 끼기를 권유를 드릴게요. 왜냐면 얘는 작업하다가 다치면 크게 다치죠. 한두 바늘에서 거의 안 끝나요. 참치는. 회 같은 경우는 썰다가 살짝 비면은 뭐 연고 바르거나 좀 그런 수준인데 <laughs> 참치는 꼬매야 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되게 손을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약간 색깔이 다르죠. 여기까지가 못 먹는 부위고 여기부터는 먹을 수 있는 부위예요. 요 못 먹는 부위랑 먹는 부위랑 약간 경계선에서 잘라줍니다. 그러면 요런 피가 잘 안 빠진 요런 데가 있어요. 여기를 손질을 다 해주셔야 돼요. 나중에 해동할 때 해동지로 덮어놓거나 뭐 숙성지로 감아놨을 때 피가 흘러나와서 얘 이제 비린 맛이 생겨요. 이런 거를 유튜브에서 안 찾아봐서 모르겠는데 이렇게 좀 자세히 설명을 해주나? 다른 유튜버들도?
이 정도면
이 정도는 안 합니까? 자, 여러분, 제가 지금은 <laughs> 비록 오천 명밖에 안 되는 학고 유튜버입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유튜브에 제가 지금 할애를 많이 못하고 있지만 사실 시간만 좀 된다? 이러면은 굉장한 자본과 막대한 시간을 들여서 퀄리티를 좋게 해서 여러분들이 학고부터 이렇게 저와 함께 하셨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 있으신 분들이 되니까. 한결이는 나 몇 명대 구독자였지?
한 천 명대였던 것 같은데.
영상을 한 하나 봤더라고요, 하나. 굉장한 구독자인 양 찾아와가지고 속았어요. 그 여기 이제 뼈가 있어요. 발라주고, 이게 만약에 아깝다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요렇게 다 빼가지고 요런 걸 남겨놨다가 다져가지고 네기토로를 해 드시던지 김밥에 넣어 드시던지 둘 중에 하나 하셔도 되고, 여기도 우리 그때 서혜빈 과장님이 가져가셔 드셨는데 안 발라내고 드셨더라고요. 그 내가 야 저기 안 질겼어? 그러니까 어 어쩐지 질기더라고요 그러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요렇게 보이죠. 여기 뼈, 뼈 보이죠? 뼈가 이쪽으로 지금 와 있죠.
이쪽으로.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가 있는 거예요. 칼을 여기서부터 대각선 이쪽으로 날려주면 돼요. 그래서 칼을 갈 때는 항상 칼이 내 쪽을 향하게 하지 말고 반대쪽으로 이렇게 해서 밀어주면은 안전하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 부분 보이시죠? 지금 요 부분. 여기도 잘라주시면 그냥 뚝 잘려요. 여기 지저분한 부분을 걷어내 주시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이 영상을 찍고 이게 누구의 아이디어냐면 구독자님의 아이디어야. 구독자님이 단톡방을 하나 만들어서 참치 같은 거는 저 같은 사람은 키로로 이제 살려면은 사실 인터넷밖에 없는데 그분은 이제 수원에 사시겠지. 우리 가게에 와서 먹기에는 비싸니까 네가 싸게 팔아라. <laughs> 그래서 내가 이제 생각을 많이 했지. 근데 어, 좀 남겨 먹으면 나도 뭐 나쁠 건 없겠다 싶은 거야. 구독자님들 이벤트도 굳이 한 게 없으니까. 구독자님들 오면은 또 어차피 많이 챙겨드리는데 이것만 그냥 덜렁 키로수 재가지고 판매하고 돈 받으면 손해볼 게 없겠더라고. 그 구독자님 칭찬에 배꼽 부분인데 여기도 굉장히 질겨요. 요거 할 때 손 제일 조심하셔야 돼요. 요거 하다가 제일 많이 다치시거든요. 그래서 이게 하면은 이게 눌러주고, 여기 보이시면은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잘랐는데 다르죠? 여기는 못 먹는 부위예요. 참치집에 있을 때도 요거 나와야 요 주머니에서 돈 나왔거든. <laughs> 여기 딱 나오면 바로 바로 지갑 나와. 택시 타고 가세요 이러면서 뭐 만 원이나 이만 원 이렇게 준단 말이야. 여기는 바로 두 장이야. 바로 배추잎 바로 두 장. 자, 만약에 이거를 집에서 하신다. 얘를 한 방에 이렇게 다 녹이시면 안 되겠죠. 드실 만큼만. 보통 참치가 뱃살 쪽은 또 늦게 해가지고 한 이백 그램 일 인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거는 로스 감안하면은 이제 사 인분 되는 거예요. 사 인분. 양이 생각보다 이거 굉장히 많죠. 예. 썰어 놓으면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럼 이제 해동할 때 여기서 칼로 한 번씩 긁어줘 보세요. 이렇게 얼음이 이렇게 살짝 나오거든요. 여기는 얼음이 있고 안에는 얼음이 없는 상태에서 중간이 결로가 생겨요. 그러면 까매질 수가 있거든요, 참치가. 그거를 이제 해결을 하시고 이제 해동지에 한 번 더 감아 놓으시면 이제 해동이 잘 됩니다. 저희가 컨텐츠 거리가 많이 없기 때문에 자연해동법은 따로 이제 찍어서 또 올릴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얘를 다시 싸요. 이렇게 싸서 그냥 바람만 안 통하게 이렇게 해서 김치 냉장고에다가 한 시간 이상 넣어놓은 다음에 뭐 보통 반나절까지도 괜찮아요. 근데 이제 반나절이 넘어가면은 조금씩 갈변이 올 수도 있고 이제 냉장고 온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걸 제가 정확히 설명을 못 해드리니까 공정성을 가하기 위해서 편하게 한 네 시간? 네 시간 정도 있다가 썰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구독자 여러분들, 네 시간이 좀 넘었어요. 참치는 좀 개인 취향을 좀 많이 타요. 그래도 요즘에는 많이 해동된 거를 이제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봤을 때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휘어지는 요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걸 썰 때도요, 밑에 해동지를 하나 깔고 썰어주시는 게 좋아요. 기름이 많고 좀 단단하잖아요. 진짜로 한 번 다치면 대형 사고가 나기 때문에 그 사고가 숙련자들도 날 수가 있다는 거, 가정에서 하실 때는 꼭 그렇게 하시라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얘가 제일 뒷단이에요. 제일 안 좋은 그 부위예요. 그 한 필렛에서. 요거는 빼서 초밥으로 쓰고 얘를 이제 회로 먹어볼 건데 요렇게 썰잖아요. 다시 요렇게 하세요. 그럼 요 결이 있죠. 요 결. 요 결을 끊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요런 모양이 나옵니다. 요런 모양. 요게 굉장히 맛있습니다. 남은 거는 요 또 해동지를 싸놓으면은 기름기가 다 빠지고 거기서 이제 깔이 가니까 요렇게 싸가지고 김치냉장고나 집에 급냉고는 분명히 없을 거예요. 그죠? 급냉고 있어요, 한 개씩네? <laughs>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와사비를 좀 참치는 많이 해도 괜찮아요. 그죠? 간장도 좀 많이 해도 괜찮습니다. 자, 해동이 잘 됐죠?
잘 된 것 같아요.
잘 됐죠? 어, 해동이 굉장히 잘 됐어.
그러니까.
거짓말이 아니고.
생참치인데요, 완전.
그죠?
네.
해동을 굉장히 잘했어.
진짜 맛있다.
응.
음?
잘했지, 진짜 해동을.
어, 너무 맛있다.
그지? 여러분들 이게 제가 약간 이게 오버하는 게 아니고요. 해동은 진짜로 시간과의 싸움이야. 개 잘했다, 해동. 진짜 내가 했지만. 뭐 삼십 분 전에 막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이렇게 해동이 안 돼요. 그죠? 네. 힘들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요 해동법을 좀 시간을 길게 가져가시면은 진짜로 맛있는 참치를 드실 수가 있고, 요거를 이제 저희가 이제 판매를 시작했으니까 요게 이제 좀 단톡방이랑 그런 게 좀 활성화가 되면 컨텐츠적인 부분을 더더욱 신경 쓰고 이제 구독자님들이 왔을 때 더욱더 서비스를 많이 챙겨주는 업장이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요. 구독자 여러분들이 많이 좀 도와주시면 이제 올해 좀 이 영상 퀄리티에도 힘을 좀 많이 쏟아붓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고 다음 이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말.